작품마다 선배님 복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네.
이번에도.
네.
음.
그래서 어, 이번 작품 역시도 선배님들 덕을 정말 많이 봤던 것 같고, 네. 그 뭐 이제 어떤 연기를 하건 간에 뭐 그게 좋은 연기가 됐건 나쁜 연기가 됐건 간에 그 영향을 다 선- 같이 작품 작업을 하는 연기를 하는 선배님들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네.
좋은 선배님이랑 연기하면 또 네.
앞에 네. 그 저 씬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감정씬이었어요. 저희 감정씬이었는데 그 설경구 선배님이 제가 제가 가는 씬, 제, 저를 찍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다 실어서 저한테 연기를 해주셨어요, 앞에서. 그 얼굴이 안 보이시잖아요.
네.
저 상황인데 그 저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되게 감정을 다 실어가지고 연기를 해주시고.
연기를 잘할 수 있게 상대방이.
예.
자, 또 이렇게 또 열심히 하는 후배를 어떻게 안 이뻐할 수 있겠습니까? 분명히 이렇게 안아주고 싶게 만드는 거는 본인의 노력이고 본인의 스킬일 텐데 지금 옆에 또 전혜진 씨가 계시지 않습니까?